잘못되면 또 새로 찍으면 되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. 얼굴은 뭐 타고난 얼굴이고.
아니, 한 2년 전부턴가 변 상태에 변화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변 보기가 힘들어서 그냥 변비겠거니 했는데, 그 다음에는 변이 가늘어지면서 여러 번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는 그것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피가 묻어서 나오니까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.
혈변이.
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봤더니 대장암이다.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. 가서 1월 4일 날 의사가 이제 내시경 찍은 걸 들고 나오더니 예, 2013년 1월 4일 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암으로 의심됩니다가 아니고 조직 검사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.
2013년이요. 그죠.
들고 빨리 큰 병원으로 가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말 외에는 아무것도 안 해주는 거예요. 빨리 가세요. 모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드릴 테니까 얼른 가세요. 이 말씀만 하시더라고요. 네. 근데 촬영한 거를 보니까 내 안에 암 덩어리가 있는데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는 그 느낌이었어요. 그 암 자체. 그래서 그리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아, 아니구나. 그 느낌이 뭐냐면, 아, 몸에 종기가 생겼구나. 그냥 이거였어요, 저는. 근데 주변에서들 그걸 보더니 난리가 났고, 그때 의사 선생님이 또 한마디 뭐라고 했냐면, 지금 거의 다 막혀가고 있고, 그리고 대장이 거의 다 막혀가고 있고, 이게 완전히 막히면 변을 못 보고 죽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라는 거죠.
아, 첫 번에 갔던 의사 선생님 말씀이.
예, 예, 예. 네, 네. 그래서 그런가 보다. 근데 그때도 저는 선생님 자신이 있었어요. 이거 고칠 수 있다.
음, 음.
그게 이제 나는 충분히 고칠 수 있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있는데 황 작가님께서 대체의학 하시는 분이니까 한번 만나뵈라.
음.
그래서 만나뵙고 치료를 하기로 결정을 한 상태에서 그래도 수술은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제가 여쭤봤어요. 수술을 받아야 됩니까? 그랬더니 그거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안 해주시고 수술을 받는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주변의 모든 사람이 수술을 다 받으라고 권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저랑 그 교감이 아직 형성되기 전이고 선생님께서는 수술을 받지 말라고 권고하실 만한 그런 단계는 아니었던 거예요.
입장에
예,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는데 그 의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 대장을 이제 새로 찾아간 큰 병원에서 대장을 30cm를 잘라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30cm 잘라내기 전에 뭐가 있었냐면 CT 촬영이란 걸 하는데 거기에 약물을 투여를 하고 CT를 촬영하는데 각서를 쓰래요. 그 약물 투여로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데 그 사망이나 위급 상황이 일어나는 건 다 내가 책임진다고, 본인이. 그래서 만약에 그때 내가 그 몇만 분의 1의 확률에 내가 당첨이 되면 100%인데 나는 병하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다시 가서 매달렸죠. 제가 수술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수술을 꼭 해야겠냐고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경과를 보고 그럼 결정하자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치료에 들어갔거든요. 6주 후에 경과를 보고 만약에 나빠졌으면 수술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그 호전이 됐으면 계속 대체의학 쪽으로 치료를 해보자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
오늘 며칠째죠?
14, 지금 치료 시작한 거는 일주일 됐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5주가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그때 가서는 검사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제 몸 상태는 굉장히 그 암 걸리기 전보다도 더 가볍고 편하고 마음도 즐겁고 그래요.
그럼 아까 그